거기에서 있으면, 그러니까 대화를 해도 밖에서 했던 대화보다 훨씬 편하고 좋은 대화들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달라, 달라. 왜냐면 환경에 따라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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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 말씀입니다.
그냥 바다가 보이고 그냥 우아하게 와인잔 들어가면서 나누는 대화니까 미래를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음, 맞죠. 네. 음, 음. 맞죠.
그래서 진짜 좋은 크루즈는 어느 시설이 제일 잘 돼 있는 줄 알아요?
네. 어떤,
조금 저렴한 크루즈들은 식당 시설이 잘 돼 있어.
음, 아,
근데 진짜 좋은 크루즈는 도서관. 아, 배 타고 누가 책을 읽냐고요?
허, 네.
읽습니다. 그 씨이오들은요, 그냥 한 달 동안 배 타고 가면서 공부하고 그다음에 그렇죠, 그렇죠.
아이디어 구상하고, 그리고 서로 비즈니스 미팅하고, 네, 하시는 거죠.
미팅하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바빠서 못 가? 에이, 핑계입니다. 우리는 비즈니스 크루즈도 만들자고요.
음. 어우, 당연하죠.
크루즈 씨이오 가죠.
어, 좋습니다.
예, 만들 겁니다. 예.
어, 그러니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것들, 어, 여행의 그런 클래스, 테마들도 다양하기도 하고, 그리고 다녀와서 만족도 자체가 일반 여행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또 한 가지는요, 손님으로서 가는 것도 좋지만, 회사 저희가 핸들링을 하는 그런 사업자 입장에서도 크루즈 여행만큼 쉬운 것이 없다. 물론 전문적인 지식은 알아야 돼요. 그런데 왜 일반 여행이라고 하면 아침에 여섯 시, 일곱 시부터 밤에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손님하고 열 몇 시간을 함께 계셔야 되잖아요.
음.
크루즈 같은 경우는 함께 가보셨죠?
그렇죠.
어때요? 손님들 뭐 알아서 노시다가 우리 뭐 미팅할 때 되면 함께 미팅하고 이게, 이게 되니까 어, 저희가 핸들링하는 입장에서도 이것만큼 편하고 좋은 여행이 없다.
음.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크루즈 여행의 비전을 혹시 편해서 보신 건 아니실 거고. <laughs>
저는 부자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와 함께 놀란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내 자녀를 크게 키우고 싶으면요, 그 자녀들과 함께 우리나라 제일 좋은 호텔 로비에 앉아보세요.
좀 나가.
공짜입니다. 놀랍게도 그 소파 값이 공짜예요. 하지만 그런 최고의 시설을 갖춘 호텔 앞에 딱 로비에 앉아서 아들과 딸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요, 보는 눈이 달라져요. 아, 나도 나중에 이런 데 와서 한번 투숙하고 싶다. 마찬가지로 크루즈가 뭐 싸다 그러면 거짓말입니다. 솔직히 뭐 다른 여행에 비해서는 의외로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가요. But 그 돈 이상 투자를 충분히 그 가치를 뽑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과의 대화, 거기서 얘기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 교수님 말씀하실 때 제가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제가 크루즈 사업을 되게 하면서 되게 행복한 것 중에 뭐냐면, 제가 늘 이야기하는데 예쁘긴 해요, 제가.
네.
근데 얼굴로도 현재까지 상위 일 퍼센트가 되어본 적이 없고, 공부도 조금 했지만 공부로도 일 퍼센트가 되어본 적은 없고요.
음, 겸손하시긴.
돈으로도 일 퍼센트가 돼본 적은 없, 그렇죠.
음.
얼굴로도 일 퍼센트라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런, 그런데 크루즈를 타 있는 순간에는 정말 대한민국에서 무조건 일 퍼센트다.
편집!
그리고 지금은 제가 몇 번을 탔으니까 일 퍼센트보다 훨씬 더 안에 드는 그런 상위 정말 몇 프로, 영 점 몇 프로의 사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난 이렇게 열정적으로 뛰시는 분을 한 두세 명 만났어요.
아, 어떤, 어떤.
그 두세 명들이 다 다단계 쪽에 계십니다. 다단계. 어, 그분들은 정말 열심입니다. 근데 다단계가 아니고 이렇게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야.
<laughs> 음. 음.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해서 서울대 갈 수 없잖아요. 그러나 정말 서울대 갈 정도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크루즈의 전문가가 되면은 그럼 뭐 이제 뭐 평정되는 겁니다.
와, 네.
그냥.
어, 제가 그 말씀을 여쭙고 싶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사업을 하면서 정말 내가 상위 일 퍼센트의 사업을 하고 있다는 그런 자신감, 그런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데, 교수님 생각하시는 우리가 함께 이렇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 어떤 말씀을 전해주고 싶으신지 그것을 제가 네, 여쭙고 싶었습니다.
네. 네, 요때 중요한 순간입니다. 저는 방송작가 출신이고요. 그래서 많은 코미디언들이나 연예인들과 함께도 해봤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꼭지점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보면요, 스물네 시간 노력하지는 않습니다.
음.
But 가수가 삼 분 자기가 무대에 서서 노래할 때만큼은요, 열과 정성을 다합니다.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쭉 있으실 텐데, 어찌 보면 우리가 앞으로 세월 남은 것 중에 지금부터 딱 육 개월만 내가 크루즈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되겠다 하고 여기에 빠져들고 여기에 열정적으로 몰입하시면요, 금전적으로도 엄청 많은 돈도 벌 수 있을 뿐더러, 제가 왜 그동안 십 년 동안 강의하다가 왜 크루즈에 오냐 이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번 강의 가면 저는 뭐, 뭐 진짜 뭐 몇백 단위로 버는데 이 주 크루즈 갔다 오면 강의 못 하잖아요. 그럼 전 최소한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까지 날릴 수 있어요. But 돈을 조금은 그거보단 덜 벌어도 내가 바다와 함께 내가 여유롭게 살고 스트레스 없이 살면 건강해지잖아요.
어, 당연하죠.
그럼 훨씬 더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을 저는 얻고 싶었어요.
음.
그런데다가 제가 강의할 때 이상 돈은 벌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음, 어, 당연하죠.
왜? 지금은 일 퍼센트만 가죠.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를 크루즈로 인도하면 되는 거예요. 인도하면.
그런데 그 일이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렵지가 않아요. 왜 어렵지 않으냐면 세일이라는 건요, 내가 팔고 싶은 걸 팔면 힘들어요.
음, 팔고 싶은 걸?
근데 사고 싶은 거를 소개하는 건 너무 쉬워요. 크루즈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몰라서 안 가는 거지 자세히만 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공약 드리는 건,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했던 이 열정과 노하우를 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크루즈 콘서트, 전 이런 걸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혹시 어, 여러분들 중에 이제 뭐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막 그 세일하지 말고 뭐 원하시는 분들 한 뭐 오십 명 뭐 어, 동네에서 이렇게 모아주시면 가서 제가 크루즈가 이렇게 좋다는 거를 한번 설득시키고 다 가입시킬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재밌게도 해주실 거죠?
재밌게도 해드리고, 그리고 아까 포도주도 우리 먹어야 되잖아요.
어.
그럼 간단하게 포도주 잔 잡는 방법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음.
포도주 잔은?
요렇게 예쁘게?
포도주 잔 보통 따르라고 그러면 이게 들어가지고 소주잔처럼 하면 돼. 그거 아니에요. 바닥에 딱 놓고 밑에 받침대를 이렇게 손으로 딱 잡고 있으면 알아서 따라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매너, 그런 거 정도는 좀 배워가셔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쓰는 거 있잖아요. 쓰는 거.
네.
이것도 거기 가면 포크 나이프가 몇 개씩 나오죠?
어, 뭐 계속, 계속 나오고. 네.
옆으로 세 개, 세 개씩 막 여섯 개씩 막 이렇게 있거든요. 어떤 거부터 써야 돼요?
바깥쪽.
그렇지. 바깥쪽부터. 이렇게 배우고 가면 어, 품격 있게 음, 얼마나 좋아요.
네.
이런 것도 알려드리는 거예요, 미리.
어, 네. 어머, 저는 뭐 일만 여쭤봤는데도 줄줄줄줄 하다 보니까 저희 지금 이야기를 앞으로 뭐 삼십 분, 세 시간도 저는 이제 교수님과 말씀을 나누다 어, 말씀 나누다 보면 시간이 끝이 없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이만큼에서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이구, 그 배 떠날 시간이야. 빨리 타야 돼. 배 떠날 시간이야. 예. 그럼요, 그럼요.
정말 진짜 정말 딱 한마디 이제 크루즈 앞으로 사업에 대한 비전 한마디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크.
크, 루,
크루즈는 루즈하지 않은 여행이다.
즈.
자, 가자.
가자. <laughs> 바이바이, 안녕. 감사합니다.